현대adm 주주 여러분, 주가가 마이너스 8%가량 폭락하고 있는데 전혀 문제될 게 없습니다. 그 첫 번째 이유는 보고서를 보게 되면 최대 주주가 평균 단가가 얼마다? 3,291원이기 때문에 현재 최대 주주가 마이너스 40%의 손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개인 다계정 프로그램 연합체 세력의 평균 단가가 2,220원이기 때문에 이들 또한 마이너스 12%입니다. 현재 구간이 저점 구간이기 때문에 매수를 받아봐야 자리이지 물량을 내놓는 매도하는 자리가 절대로 아닙니다. 자, 그러면 현대 ADM의 개별적인 악재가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이 구간에서 잘 매집해가지고 여기 목표가까지 끌고 갈 겁니다. 이거 차근차근 설명할 거예요. 그래서 목표가 교차 검증했더니 여기가 맞더라고요. 그럼 우리가 매수를 잡아봐야 되겠죠. 현재 구간은 대칭형 삼각수렴으로서 목표가 1차, 2차 나눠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엘리어트 파동의 관점상 이렇게 올라갈 걸로 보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cup and handle로서 목표가 교차 검증을 하였고, 우리는 어디 매집할 거냐? 여기 매집할 겁니다. 1951원부터 1729원 매집을 하거나 아니면은 여기 돌파할 때까지 관망하세요. 2310원. 자, 그럼 단기적으로 우리는 어디에 매도가를 잡아볼 수 있을까요? 자, 여기 보시면 최박사의 개인 소통방입니다. 8월 20일 현대adm 대응 전략을 적어드렸습니다. 현재 삼각수렴 속에서 최대 88.6에서 127% 폭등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현대 ADM에서 세력의 평단가 2220원, 최대 주주가 3291원입니다. 저점 매수는 방금 알려드렸고요. 돌파 매매 1차, 2차를 알려드렸습니다. 2차는 3375원. 그리고 목표가는 어디일까요? 단기적으로 봤을 때 2890원부터 3140원입니다. 이것은 최박사가 당일 소통방에 수급 여하에 따라 가지고 더 올라간다면은 아마 3145원 정도의 매도 사인 드릴 겁니다. 수급이 안 붙는다면은 2890원의 매도 사인 알려드릴 거예요. 자, 그러니 내가 이렇게 소통방에 들어와서 실시간으로 이 분석 내용을 보고 싶으신 분들, 내가 매수가 매도가를 바로 알고 싶으신 분들, 어떤 이슈가 있고 재료가 있는지 바로 알고 싶으신 주주 여러분께서는 상단에 번호가 있습니다. 이 상단의 번호로 문자로 두 글자 현대, 현대라고 남겨주시면은 여러분 소통방 입장을 바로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상단에 보이는 번호가 외우기 어려우시다면 제 거 영상 이렇게 보고 계시죠? 그러면은 제목 아래에 따봉이 있고요, 댓글이 있습니다. 이 댓글을 클릭을 하면은 KYC 문의하기로 나오고요, 블로그 보고 왔습니다로 나옵니다. 그렇게 나와요. 번호가 안 나오시 번호 입력하면 되고요. 문의사항에 현대라고 남겨주시고 소통방 들어오시고요. 그리고 보고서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보고서까지 같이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 알려주는 방송이 있던가요? 맨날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를 주면 매수가 매도가 알려주겠다 했는데 저는 다 알려주고 같이 대응을 하는 겁니다. 8월 20일 늦으면은 21일이라도 바로 들어오셔가지고 이 매수가 매도가 타점 지도 받아보시면서 대응을 받아보시는 게 맞겠죠. 돈이 한두 푼 지금 투자가 돼 있습니까?
자, 그럼 지금부터 8월 20일 업데이트된 현대adm 투자보고서 1페이지 지분구조표고 천천히 따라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슈와 재료, 매수가, 매도가, 대응 방법과 관련된 굉장히 중요한 정보를 전달드리겠습니다. 내가 현대adm 보고서가 없다면은 현대 보고서라고 남겨주시길 바라면서 자, 바로 분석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1페이지 표고 따라오세요. 자, 현재 시총이 얼마입니까? 957억입니다. 최대주주가 현대바이오사이언스가 37.74%를 가지고 있는데 이들의 평균 단가를 방송하는 사람이 있던가요? 제가 방금 인터넷에 유튜브에 현대 ADM이라고 검색했습니다. 자, 누굴 저격했다는 게 아닙니다. 저희가 오늘 처음 찍었어요. 그런데 수십 번 찍었던 사람들이 이 내용은 안 했다. 이거는 잘못된 겁니다. 이거 잘못된 거예요. 그래서 최박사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다시 분석 들어가겠습니다. 자, 분석이 달라요. 천천히 따라오세요. 자, 유동주식수가 59.49%, 외국인이 1.83%, 개인과 기관이 57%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외국인은 세력이 아니죠. 물량을 보세요. 그러면 최대 주주가 평단가를 반드시 알아야 되고 개인과 기관 중에 이 물량을 매집한 주체의 단가를 알고 계셔야 되겠죠. 그래서 최 박사가 다 계산해 봤습니다. 자, 24년 3월 11일 이 모비스로부터 현대바이오사이언스가 양수도 계약을 체결합니다. 그때 금액이 나와 있죠. 269억 원, 12, 180억 원. 제가 다 이걸 계산해 봤습니다. 자, 이걸 계산해 봤더니 금액이 나왔어요. 이렇게. 자, 다 수식이 나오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렇게 나왔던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게 괜히 나온 게 아니에요. 하루 종일 계산한 겁니다. 자료 찾고. 그래서 평단가 여기가 지금 맞고요. 그 다음에 대주주 세력의 평단가이기 때문에 현재 구간이 저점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자, 나와 있죠. 4,066원에 현대바이오사이언스가 물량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계약 금액이 62억, 그 다음에 잔금을 248억, 이런 내용도 다 담겨 있어요, 보고서에. 그리고 우리가 신용잔고를 봤을 때, 자, 빨간 선 따라오세요. 자, 신용잔고가 지금 급격하게 지금 바닥을 치고 있습니다. 이게 어떤 의미냐? 많은 수의 개미들이 털렸다는 것을 뜻합니다. 굉장히 중요한 정보죠. 그럼 여러분들은 반대로 어떻게 해야 됩니까? 매집을 하셔야죠. 자, 그러면 세력이 매집한 구간에 보겠습니다. 1등 키움, 신한, KB, 토스, 신한, 투자 대신. 지금 뭐가 이상하죠? 여러분들? 자세히 보세요. 아, 세력이 어디를 매집했구나. 여기를 매집했구나. 자, 2,900원대부터 한 1,800원 라인, 이 라인대를 긴급하게 세력이 매집을 했구나라고 느끼셔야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차트적으로 어디가 저점인가 고점인가 이것만 파악하시면 되겠네요. 그렇죠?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가장 궁금해하시는 자, 뭐 이슈와 재료, 매수가, 매도가, 대응 방법 들어갑니다. 자, 조금 시간 지났으니까 좀 쉬어간다는 의미에서 이슈부터 하겠습니다. 자, 항상 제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지금부터 이슈 끝나고 차트 분석 들어갑니다. 투자 보고서 20페이지 보고 천천히 따라오세요. 뭐 항상 최박사 소통방에 다 적어드렸습니다만 자, 현대adm 폭등 연역해가지고 췌장암 임상 신청 소식이 급등이라 나오죠. 잠깐만 뉴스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의 한 종합병원에서 췌장암과 간암에 걸린 환자의 종양에 직접 항암제를 주사해 상당 부분 호전되는 효과를 봤습니다. 말기암 환자들에겐 희소식이겠지만 아직은 임상시험을 완전히 마치지 않은 단계여서 철저한 검증이 필요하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남승우 기자입니다.
그래서 췌장암은 어떻다? 굉장히 어려운 질환 중에 하나다. 그 질환에 현재 10월까지 이 현대ADM이 이슈로서 끌고 가고 있더라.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뉴스를 잠깐 보게 되면 뭐 별 내용 없습니다. 뭐 췌장암 임상 신청 소식의 강세, 항상 이렇게 호재가 나오기 전에 우리가 먼저 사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 두 번째, 현대adm 오가노이드 글로벌 임상 녹화하면서 뭐 암 병용 치료제, 뭐 배터리 뭐 이런 거 있답니다. 지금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저점을 잡아야 됩니다. 이런 호재가 나왔으니까 어떻게 세력 이용할까, 이것만 잘 활용하시면 돼요. 자, 결론은 10월까지인데 뭐 그래서 뭐 이런 뉴스도 제가 다 올려드렸으니까 소통방 들어오셔가지고 뭐 이런 것도 확인하세요. 그래서 뭐 내가 분석하겠습니다. 현재 지금 여기 있네요. 현재 이거 하나하나 다 분석할 겁니다. 왜 여기를 매수를 받아봐야 되고 왜 이렇게 가는가에 대해서 차근차근 하나하나 설명하도록, 이거 회냉면 또 나왔네요. 자, 하겠습니다. 자, 아까 점심에 제가 이거 먹고 왔거든요. 이거 맛있어요, 맛있어요. 이거. 이게 명태회 비빔면이거든요. 아주 맛있더라고요, 이게요. 여러분들 꼭 먹어보세요. 자, 농담 아니었습니다. 진담이었어요. 자, 그러면 현재 뭐가 보입니까? 고점과 고점을 잇고 저점과 저점 이었을 때 거대하게 삼각형이 보이죠? 아, 내려가는구나, 올라가는구나, 내려가는구나, 올라가는구나. 올라갈 때는 여기는 N자 파동으로 올라갔네. 그럼 여기도 이제 N자 파동 올라가겠구나. 저점이 나왔으니까 사야겠구나 라고 느끼셔야 되겠죠. 자, 그러면은 우리 여기를 좀 더 자세하게 분석을 해보면은 나옵니다, 답이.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여기를 분석할 건데 혹시라도 제 말이 좀 어려우십니까? 자, 많이 어려울 수 있어요. 괜찮아요, 여러분들. 자, 상단에 보이는 번호 여러분들께서 상담도 받아볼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자, 종목 상담도 받아볼 수 있거든요. 자, 여러분들께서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자, 현대죠. 현대, ADM. 자, 원주를 기억하세요. 전원주. 몇 주 샀고 얼마 원. 제가 현재 얼마에 물렸냐? 4,000원에 샀습니다. 제가 현재 한 1,000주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남겨주시면 되겠죠? 간단하게. 자, 그러면 여러분들께서는 종목 상담 받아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내가 이렇게 분석을 잘하는 사람한테 추천주를 받으면 승률이 어떨까 궁금하지 않으세요? 자, 여러분들 저부터 제가 하나하나 다 인증할 수는 없지만 자, 몇 개만 인증할게요. 자, 4월 15일부터 6월 30일까지 1217.8% 달성했습니다. 이거 최소치입니다. 자, 7월달과 8월달은 종목 토론방에 현재 좀 종목이 나오고 있고요. 한번 임의로 인정할까요? 자, 현대adm 일신바이오. 자, 보겠습니다. 자, 일신바이오 검색하면 돼요. 여기다가 일신바이오 딱 치면 나옵니다.
나와 있죠? 항상 차트를 먼저 그려줍니다. 여기 똑같죠 지금. 오, 똑같네요. 마침 여기까지 올라갑니다. 오, 세상에 이렇게 우연이 있나요? 자, 이렇게 N자로 움직이겠죠. 이렇게 간다 했고 맞았습니다. 결국에. 그래서 현재가, 세력평단가, 매수가, 손절가, 목표가 1차, 2차, 그 다음에 이슈, 본사랑 시간 이렇게 인증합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자, 이렇게 하죠. 일신바이오 매도하세요. 자, 이렇게 알려드립니다. 현대 ADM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매수 매수 타점 알려드려요. 특히나 여러분들은 제 영상을 보시게 되면은, 자, 이게 제 영상이거든요. 자, 클릭을 하면은 여러분께서 한번 보세요. 제 거 영상을. 구독, 좋아요 꼭 누르고요. 여기 어떤 종목이 있느냐. 웬만하면 추천주였습니다. 자, 하이드로 리튬 한번 봐보세요. 여러분들 적중 어마어마합니다. 인스코비 제가 어제 처음 찍었거든요. 블루엠티 처음 찍었습니다. 그 다음에 신풍제약 꼭 보시, 이거 제가 대한민국 1등입니다. 효림 1등입니다. 하이드로 1등입니다. 그 다음에 신성사 1등입니다. 보세요 여러분들. 아, 왜 이렇게 사람 맞을 수밖에 없는가. 동양철강, 자, 스윙 이거 추천주였습니다. 이거 1등입니다. 그래서 보세요 여러분들께. 적중을 이렇게 하는구나. 왜 내가 돈을 못 딸까. 이런 지식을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항상 제가 말씀드리죠. 배워야 된다. 배워야 산다. 그래서 여러분께 추천주도 여러분에게 알려드리고 있고 공부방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교육 일정은 8월 30일입니다. 8월 30일. 자, 첫 번째 일정이 8월 17일 날에 알려드렸죠. 어떤 종목을 내가 매수를 받아봐야 되는가. 1강이 끝났습니다. 그럼 이제 2강은 뭐냐. 이제 어떤 종목을 사는 거 알았으니까 매수가 잡아봐야 되겠죠. 매도가 잡아봐야 됩니다. 그래서 문자로 세 글자 공부방 남겨주시면은 여러분들 자, 배우실 수가 있어요. 이런 지식을요. 자, 그래서 뭐 일단 분석 들어가겠습니다. 자, 현재 보게 되면은 잠깐만요. 이렇게 봐볼까요? 자, 이게 맞겠네요. 자, 첫 번째 주가의 고점을 찾습니다. 4,165원. 저점을 찾습니다. 855원. 이 하락의 비율을 100으로 봤더니 여기 제가 선을 그어봤습니다. 이게 어디까지 올라갈지? 아, 주가는 일반적으로는 여기까지가 반등이거든요. 38.2%에서 61.8%까지 반등하는데, 이게 좀 특이하다. 78.6%까지 반등했구나. 아, 그러면은 여기도 그러지 않을까. 고점과 저점의 비율이 100이니까 한 여기까지 올라가지 않겠구나. 여기까지. 대략 한 2890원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높겠구나라고 생각했습니다. 왜? 78.6%까지 올라갈 것 같았어요. 그러면 항상 우리가 교차 검증을 하셔야 되겠죠? 그럼 교차 검증함에 있어서 어떻게 해야 되냐? 계산기 두드리면 됩니다. 자, 보겠습니다. 이렇게 봤을 때 주가는 올라갈 때 어떻게 올라간다? 이렇게 올라갑니다. 바닥을 찾아요. 바닥을 찾습니다. 올라갑니다. 내려가죠. 이 올라가는데 1대1만큼 올라갑니다. 그래서 가격이 또 나와 있는 거예요, 여기에. 아, 2850원. 뭐야, 가격이 같네? 여기 매물대가 있구나. 한번 옆에 봐볼까? 매물대가 진짜 있나? 아하, 그렇구나. 현재 여기 구간에서 매도하는 게 맞고, 이 검은 선, 이 저항선이 내려오기 때문에 얼추 맞는 것 같다. 그래서 우리는 1차기 매도하자라는 결론이 도출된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주가를, 자, 지금 조정이 온다고 해서 겁먹을 필요가 없죠. 사야 되겠죠. 그럼 현재 이렇게 봤을 때 어떤 그림이 보입니까? Cup and handle 패턴이 보이고 있죠. <coughs> 좀 목이 좀 아프니 죄송합니다. 자, 고점, 저점, 둥글게 말았죠. 올라갑니다. 손잡이를 만드는데 이 손잡이도 주가의 고점과 저점에 38.2에서 61.8 여기가 매집입니다. 일반적으로. 그러면 1951원부터 1729원 사이가 매집이란 결론이 도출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현재 우리가 여기를 매집하거나 아니면 여기 돌파 시작과 따라가세요. 2310원. 그러면은 대칭만큼 올라가게 돼 있습니다. 자, 그렇죠? 그래서 대칭만큼 올라갔을 때에는 아마 이렇게 가지 않을까 싶어요. 자, 좀 더 크게 보겠습니다. 좀 더 크게 볼게요. 자, 그냥 이걸 볼까요? 그냥 간단하게. 뭐 제가 이거 다 적어 놨으니까요. 이걸 보겠습니다. 항상 제 소통방에 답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매수 받고, 자, 매수 받고 단기 목표가 다 알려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파동의 관점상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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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더라. 그 다음에 목표가 1차, 2차 잡아보는데 아까 그 대칭만큼 올라가는 그 목표가가 보세요. 지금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딱 되니까 여기가 지금 매도가인 겁니다. 그래서 아, 이 전고점을 소화하러 가는구나. 그래서 우리는 매수 매도 잘 잡아보셔야겠죠. 그러면 이거는 무엇인가, 이거는 무엇인가. 아, 이거 또 회냉면 나오네. 자, 이거 좀 삭제해야 되겠습니다. 이거 방송에 이거 조금 그렇습니다. 네, 일단 더운 날 회냉면이 최고죠. 이거 맛있더라고요, 이거. 그래서 네, 그렇다고요. 그래서 자, 이렇게 보겠습니다. 현대 ADM은 자, 목표가를 이렇게 잡아봤어요. 아, 또 왜 이상하게 나오죠? 자, 이렇게. 그래서 그 원리를 최 박사가 공부방에 알려드렸거든요. 자, 공부방 자료로 최 박사가 이렇게 알려드렸습니다. 이 자료가 있어요. 클릭. 나와 있죠? 이런 거 배우시면 됩니다. 자, 교재를 다 하나하나 올릴 수가 없어요. 이거 만드는데 돈이 얼마인 줄 아십니까? 그래서 이런 지식을 배울 수만 있다면은 여러분들 정말 진짜 편해요, 이런 거. 자, 잠깐만요. 자, 그래서 월봉으로 분석했고요. 그 다음에 제가 맨 처음에 보는 거는 bearish 배 패턴입니다. 여기 보시면 각각의 특징이 있습니다. 38.2에서 50%. 자, 여기는 플러스 마이너스 오차가 존재해요.
그 다음에 주가가 이렇게 이렇게 가는데 결국에는 여기가 맞습니다. 여기 각각의 비율의 값을 찾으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조금 더 이제 연장이 되는 건데요. 자, 보겠습니다. 이제 bearish butterfly인데, 자, 최 박사가 한번 이렇게 한번 계산해 봤거든요. 여기 전고점과 저점, 고점, 저점 이렇게 이었더니 오, 아름다운 나비 모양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127% 이렇게 비율 값대로 올라갈 걸 보고 있고, 교차 검증해 봤더니 여기가 지금 빨간 선들이 겹치고 있죠. 그래서 합리적으로 의심 봤을 때 여기가 매도가 맞는 것 같습니다. 이런 자세한 가격은 최 박사가 어디에 적어놨다? 이 보고서에 적어놨고요. 그래서 이 보고서를 받아보셔야 되겠죠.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현대 보고서라고 꼭 남겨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좀 더 원리적으로 분석을 해보죠. 일봉으로 분석해 봤을 때 좀 내용이 어렵죠. 죄송합니다. 근데 이렇게 해야지 돈을 따요. 이렇게 안 하면 돈을 못 땁니다. 일반적으로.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좀 목이 좀 아프네요. 자, 한번 이렇게 빨간색이 나와야 되니까 한번 이렇게 볼게요. 현재 우리 차트적으로 봤을 때에도 규칙성이 발견됩니다. 자, 주가는 올라갈 때 바닥을 찾고요. 올라가죠. 한번 내려가고 1대1만큼 올라간다 했는데 이건 최소입니다. 일반적으로 이 비율을 100으로 봤을 때 100에서 161.8%가 연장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올라갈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가 매도가 맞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물론 이게 올라갈 때 세부 파동이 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뭐 이렇게 갈 겁니다. 그래서 1대1에서 멈춘 다음에 조정받고 쓸어 담고 여기 매도하고 이런 전략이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1, 2, 3 내려가고 4, 1, 2, 3, 4, 5 아마 이렇게 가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각각의 비율이 지금 맞아 떨어지니까 가장 아름다운 구간이 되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 이런 자세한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는 당연히 제가 소통방에 당일 수급에 따라 가지고 대응시켜 드릴 테니까 소통방 들어오셔야겠죠. 그래서 누구를 저격했다는 게 아닙니다. 오늘 영상이 다른 영상과 충격적으로 많이 다를 거예요. 그럴 수밖에 없죠. 여기 있는 사람들이 이런 방송을 못합니다. 미안합니다. 할 수가 없어요. 자, 저는 최상위 트레이더 출신으로서 여러분들께 정말 매수가, 매도가 그 대응 원리를 알려주는 방송입니다. 이런 뉴스는요, 개나 소나 할 수 있는 겁니다. 이런 내용은 누구든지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임상시험 결정의 모회사인 현대바이오와 공동 페니트리움을 개발 중인 현대, 호재로 작용한 것이 보인다. 오르기 전에 저점을 잡아야죠. 고점 전에 매도해야죠. 이걸 알려주는 게 저의 역할입니다. 그래서 뭐 이런 저는 뉴스를 잘 하지 않습니다. 돈을 따는데 하나짝에 쓸모 없습니다. 이미 뉴스가 나오면 늦어요. 내가 먼저 사는 겁니다. 그리고 먼저 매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뭐 다른 방송 좋은 거 있거든요. 그래서 아까 보시는 것처럼 뉴스를 기가 막히게 하는 방송들 많습니다. 이런 방송들 구독, 좋아요 누르고요. 꼭 이런 거 보세요. 그런데 가격 이야기는 못 할 겁니다. 맨날 여러분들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로 매수가 매도가 알려준다고 하고 소통방 들어오면 대응시켜 주겠다고 하는데 없잖아요, 그런 거. 그래서 여러분들 정신 차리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최박사 영상의 가장 기본입니다. 구독, 좋아요 필수고요. 그리고 오늘 소통방이 몇 명이 입장하는가, 그리고 추가적으로 보고서 몇 명 받아보는가에 따라 가지고 제가 이거 더 찍을지 말지 결정할 겁니다. 자, 제 거 영상을 내리면은 효림, 제목 아래에 따봉 한번 눌러주시고요. 댓글로 현대adm 잘 봤습니다라고 하나만 남겨주세요. KYC 블로그 누르면은 이렇게 번호가 나와요. 번호가 안 나오시 번호 입력하면 되고요. 문의사항에 자, 현대기아차 현대라고 남겨주시고요. 그 다음에 소통방 입장하시고 보고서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보고서까지 같이 남겨주시고요. 내가 상담을 혹시 추가로 받고 싶으신 분이 계십니까? 그럼 상담을 받고 싶다 하시면은 간단해요. 자, 종목 상담을 받고 싶다 그러면은 자, 몇 주를 샀고 얼마 원인지 이 원주를 알려주세요. 그리고 추천주 받고 싶다 그러면 추천주까지 같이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이런 지식을 배우고 싶다면은 문자로 세 글자 공부방 남겨주시고 바로 공부방 입장하시면 돼요. 그래서 최박사 공부방이 1번 공부방 있고 그 다음에 공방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정확하게 좀 공부방이 있으니까 꼭 들어오셔가지고 이런 것도 배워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이만 끝으로 마치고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오늘 영상 이만 끝으로 마치겠습니다.